미쓰비시 서보 드라이브를 이용하여 튜닝을 해보겠습니다. 삼백 밀리미터를 왕복 구동시키기 위하여 분해능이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이니까 이동거리를 삼백만 카운트로 세팅하겠습니다. 실제 위치와 속도를 그래프로 보면서 auto tuning을 실행하겠습니다. 빨간색은 속도이고 녹색이 위치, 파란색이 위치 편차인 누적 펄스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구동이 잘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동 속도는 오백 밀리미터 per sec입니다. 파란색 선을 보시면 오차 일 마이크로미터 이내 위치 제어가 완료되는데 약 일 초 정도 걸립니다. 참고로 매그코더는 최대 십 미터 per sec로 이동 가능합니다. 가감속 시간을 삼백 밀리세컨드로 줄여서 보다 빠르게 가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빠르게 가속과 감속하여 정속 구간이 길어졌습니다. 속도를 보기 편하게 속도축 눈금 간격을 오백 밀리미터 per sec로 조정합니다. 속도가 일 점 오 미터 per sec로 잘 구동되며 파란색 선을 보시면 위치 제어도 잘 수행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 분해능을 가지는 절대위치 리니어 엔코더인 매그코더에 대한 설명과 실제 구동을 시연해드렸습니다. 비교적 높은 분해능을 가지는 경제적인 절대위치 자기식 리니어 엔코더 매그코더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센서랩.